안녕하세요. 현무랑 놀기 현무아빠입니다. 오늘은 아, 제가 바로 어제 겪은 일인데, 여기 영국에서 이제 중고거래에서 이 사기를 당할 뻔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가족도 이제 뭐 한국에 돌아갈 때가 다 되어 가지고요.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사용하던 물건을 처분하는 일인데, 대개는 이제 주변에 알고 지내던 어떤 한국분한테 뭐 팔거나 드리거나 그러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어, 우리나라의 당근에 해당하는 그런 사이트에 팔기도 해요. 한국의 당근 사이트에 해당하는 게 영국에는 검트리라는 것이 있어요. 어, 저도 제 물건 몇 개를 좀 팔아봤는데, 뭐 어제는 제 이제 요 이 작업하는 탁자를 팔아보려고 이제 올렸죠. 근데 검트리 해당 물품 검색에 이제 이 물건이 얼마나 검색이 되는지 그런 카운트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카운트가 꽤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인기가 좀 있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몇 시간 뒤에 좀 연락이 왔죠. 보통은 이제 검트리 그 앱에서 나오는 그런 채팅창에서 이제 연락이 주로 많이 오는데, 어, 어제는 그, 그 왓츠앱으로, 왓츠앱이라고 한국의 카톡에 해당하는 앱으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사실 이제 검트리 채팅창은 이제 파일 보내는 것 같은 게 좀 제한이 많이 있어가지고 연락을 하다 보면 이렇게 왓츠앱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일이 종종 많이 있습니다. 요게 그 내용인데, 내용을 보면 이제 자기가 물건을 살 건데 중간에 이제 배송업체가 있고, 이 배송업체가 이제 판매자와 구매자를 이렇게 사이에 이제 결제하고 운송을 편리하게 연결해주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쓰겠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자기는 여기에서 이제 무료 배송 대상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어도 이제 이 물건을 구매하고 싶다 이렇게 한 거죠. 아, 뭐 저는 뭐 그런 사람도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뭐 좋다 거래를 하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자기가 결제를 완료했으니까 다음을 진행을 해라 이러면서 이제 사이트 링크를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들어가 봤죠. 그랬더니 이게 카드 정보를 넣게 돼 있는 그런 데더라고요. 아, 저는 일단 여기서 좀 쎄한 느낌이 좀 나긴 났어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카드 정보는 물품을 이제 구매하기 위한 정보지 보통 돈을 받는 목적으로 쓰는 게 아니잖아요. 뭐 근데 외국, 여긴 외국이니까 뭐 그런 서비스가 뭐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그래도 뭐 일단 안전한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 계좌에서 돈을 이제 다 이렇게 출금을 한 다음에 그 계좌에 이제 직불카드 번호를 넣었죠. 그랬더니 이제 잔액 확인이 필요하니까 잔액을 넣으라는 거예요. 아, 여기서 요게 이게 완전 사기구나 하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계좌에 연동된 뭐 직불카드 정보야 뭐 넣을 수도 있겠죠. 뭐, 아니 근데 그것도 안 될 거예요 아마. 근데 결정적으로는 잔액 확인은 필요 없죠. 이 아마 이제 계좌 잔액 값을 넣었으면 아마 바로 그 돈이 인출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 그리고 하고 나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그 친구한테 이제 다시 뭐 나는 뭐 다른 식으로 거래를 하고 싶다 이렇게 몇 마디 더 물어보니까 그 이후로는 답이 없네요. 주변에 아는 교민분께 물어보니까 뭐 요즘 이런 사기가 많다고 그러네요. 아, 걸릴 뻔했네. 아, 이런 거 걸려서 고생하면 돈도 돈이지만 아, 마음이 엄청 피폐해집니다. 저야 뭐 돈을 잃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마음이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쓰던 카드도 뭐 정지시켜야 되고 새로 발급 요청도 해야 되고 그런 불편한 일도 있었고요. 어, 근데 이제 한국에서 중고거래할 때는 뭐 이러한 일이 뭐 시도될 수도 있긴 하지만 이제 한국에서는 우리가 살 때, 팔 때 이런데 이게 과정을 대략적으로 아니까 이런 일을 당할 일이 좀 적을 것 같은데, 이게 외국에서는 어떤 희한한 서비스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그리고 또 그런 게 뭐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하게 모를 수도 있으니까 좀 이런 데 휘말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요번에 좀 들, 많이 들었어요. 그렇지만 세계 어딜 가더라도 뭐 거래의 원칙에서 내가 이제 돈을 줄 때 좀 이렇게 입력하는 정보하고 돈을 받을 때 입력하는 정보가 서로 다르다 하는 거를 이제 꼭 알고 계시면 뭐 이런 이게 사기의 시도에서 좀 자유롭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얘기하는 게 뭐 사기 뭐 이런 거라서 이제 또 생각이 나는 건데, 아, 간혹 여기 있다 보면 인도나 이제 중국 억양의 사람이 영어로 이렇게 전화를 걸어와 가지고 뭔가 이제 사기를 쳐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는 게 뭐 생각보다는 자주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들어보면 이게 뭐 딱 느낌이 오는 것도 있지만 일단 제가 영어를 잘 못하니까 그쪽에서 이제 답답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먼저 끊습니다. <laughs> 뭐 영국에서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좋은 점 한 가지가 뭐 그런 게 있네요. 아, 뭐 다들 외국 생활 하실 때 특별, 특별히 조심하시고요. 뭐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